광주시가 환경부 주관 이천십사 년 일반수도 사업 실태평가에서 매우 우수인 A등급을 달성하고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시에 따르면 일반 수도사업 운영·관리 실태평가는 수도 서비스의 품질 향상을 위해 환경부가 매일 실시하는 수도사업 종합평가입니다. 전국 광역 지방상수도 백육십팔 개 기관을 대상으로 급수 인구에 따라 여섯 개의 그룹으로 나눠 실무평가를 시작합니다. 광주시는 지자체 중 최종 이 위를 달성해 A등급과 환경부 장관이 수여하는 인증패 및 상금 천만 원의 포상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시는 지난해 삼 위 장려 등급을 받은 데에 이어 이번 평가에서는 A등급 내에서도 이 위 우수상을 수상함으로써 명실상부 최상의 수도 행정서비스를 제공하는 지방상수도 지자체 입지를 굳혔습니다. 특히 최종평가에 해당하는 수돗물 음용률 향상 노력과 정부 정책 이행 노력에 대한 발표에서 녹조 대응체계 구축, 졸음쉼터 수돗물 스마트 음수대 설치, 스마트 물 관리체계 구축, 수돗물 안심서비스 추진, 광주 정수장 관망관리 운영백서 발간 및 소형생물 대응체계 구축 사업 등 수돗물을 시민에게 안전하고 깨끗한 공급을 하기 위한 광주시만의 차별화된 정책을 발표함으로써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에 관련 방세환 시장은 시민들에게 안전하고 깨끗한 수돗물을 제공하기 위해 수돗물 생산부터 공급까지 모든 과정에 최선을 다한 소속 공무원의 노고에 감사드린다라며 앞으로도 철저한 수질관리와 내실 있는 사업 운영으로 시민들이 만족하는 상수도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